농튜버입니다. 어제까지 태풍이 왔었는데 저희 중부지방 서산이 있는 곳은 간접적으로 비만 조금 내렸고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오늘은 날이 화창하고 그늘이 아닌 곳에 있으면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더울 정도입니다. 오늘도 예초기를 들고 나와서 풀을 자르고 있습니다. 오늘이 9월 말, 어떻게 보면은 오늘이 마지막 예초 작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한 번 정도 풀을 더 잘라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벼는 다행히 엎치지 않았습니다. 태풍이 올해 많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비료를 적정량을 시비를 했습니다. 너무 많이 주면은 벼의 줄기가 약해서 금방 엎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덜 먹는 게 낫다고 비료를 조금 덜 주었습니다. 저희 논 바로 밑에 논 저쪽 벼는 다 엎쳤습니다. 지금 풀을 자르고 있는데 이제 추수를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풀을 자르는 이유가 벼가 그동안 알맹이를 잘 만들었지만 이제 햇빛을 받으면서 알맹이가 노랗게 잘 익어야 됩니다. 근데 논두렁에 풀이 있으면은 저렇게 햇빛을 가려주어서 벼가 노랗게 잘 익지 못합니다. 여기 앞에도 보시면은 노란 벼도 있는데 그 사이에 녹색 벼가 있습니다. 햇빛을 잘 받지 못해서 익지 않은 벼들은 추수를 해서 건조기에 넣으면은 건조기에서 모두 바깥으로 나가고 도정을 해도 쌀이 다 깨져서 쌀애기로 모두 밖으로 빠져버립니다. 상품 가치가 없는 쌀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논두렁 있는 풀을 잘라주어서 논의 모서리에 있는 벼들도 햇빛을 잘 받아서 익을 수 있게 잘라주고 있고, 콤바인이 논두렁 옆을 벼를 자르면서 작업을 하고 가야 되는데 풀이 많이 자라서 벼 있는 데까지 겹쳐버리면은 예치부에 풀들이 따라 올라가서 기계 벼 투입구에서 막혀버려 가지고 기계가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 기계가 힘이 좋아 가지고 뭐 조금 정도 끼는 거야 당연히 차고 나가겠지만 가랑비에 못 젖는다고 이러한 저항이 생기는 것들이 계속 쌓이고 쌓이면은 기계에 크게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 풀로 가려서 논두렁의 경계와 벼가 사이에 다른 장애물이 있거나 논두렁과 벼의 경계가 제대로 보이지 않으면은 콤바인으로 작업을 할 때 콤바인 벼를 끌어올리는 앞부분 칼날 부분이나 벼를 예치부로 모아주는 곳이 논두렁에 닿아서 파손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았을 때는 잘 보이지만 농기계에 타서 작업을 하면서 보았을 때는 사각지대도 많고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심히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저희는 태풍이 온다고 해서 태풍이 오기 전에 규산을 주었습니다. 규산을 준 논과 내 아래 잘 보이지 않지만 규산을 주지 않고 다 엎쳐버린 논 차이가 큽니다. 규산을 주게 되면은 배의 줄기가 단단하게 강하게 되기 때문에 태풍이 와도 줄기들이 잘 버텨주어서 벼가 엎치지 않고 엎치더라도 덜 엎치게 됩니다. 논두렁과 벼 사이를 깎아준 모습과 여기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아직 깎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콤바인 작업할 때 어렵기 때문에 깎아주고 있습니다. 저희같이 저희 장비를 사용해서 추수를 하는 분들은 시간이 나고 힘들더라도 이렇게 깎아주고 있는데, 그냥 남의 장비 빌려서 영업하시는 분들한테 맡기시는 분들은 잘 깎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 논도 규산을 주지 않아서 그리고 비료를 많이 주어서 벼가 땅으로 모두 깔려버렸습니다. 작업을 하기도 어렵고 벼가 싹이 나서 미질도 안 좋으며 기계의 고장도 많이 일으킵니다. 이 논 사이에 경계 두렁이 있는데 요것은 벼들이 겹쳐서 저것을 자르게 되면 벼들을 자를 수가 있기 때문에 자르지 않고 이쪽 논두렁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논두렁 깎는 작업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네요. 잘라야 할 곳이 많기 때문에 작업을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예초기 관련 동영상을 올리면서 강조를 해드렸지만 모든 작업을 하실 때는 안전이 최우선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초기 작업을 하실 때는 뱀에 물리지 않기 위해서 안전한 신발을 신으시거나 장화를 신으시고 예초기 풀을 깎으면서 튀는 돌파편이나 풀의 파편 등에 다치지 않으시도록 보호장구를 착용하시고 보호안경을 쓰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조금 서두르려고 하시다가 사고가 나시면은 시간이 더 오래 걸리시거나 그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디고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안전하게 천천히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벼가 노랗게 잘 익어가는 논 가운데에서 농튜버가 있습니다. 작업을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